지퍼를 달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뒷직감이 두 장으로 지금 분리가 되어 있죠. 작은 거와 큰 거가 있습니다. 큰 거는 15cm 이하로 떨어져야지만 예쁘게 나오죠. 그리고 지퍼는요, 이 기장과 이 기장이 맞아야 원활한 박음질이 돼요. 이렇게 짧게도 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기초 박음질에서는요, 이렇게 길게 하는 게 한결 박음질이 쉽게 될 수 있습니다. 먼저 지퍼를요, 이렇게 올려놓은 다음에 이거 1cm를 접어서 요 1cm와 요 1cm와 지금 이 지퍼 시접이 이 시접하고 같이 맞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 같이 맞춰서 이렇게 박음질 하세요. 지금 이렇게 0.1mm 지금 바늘을 꼽힌 상태에서 1cm 접은 데서 요거 1cm를 잡고 요 위에다가 그대로 박음질 하시면 됩니다. 이때 중요할 점은요, 이거를 잡아당기면 이게 굉장히 늘어나죠. 그리고 이 지퍼를 잡고 같이 잡고 박음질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지퍼를 같이 잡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슬라이드 가까이 오면 바늘이 꼽힌 상태에서 노루발을 들고 슬라이드를 밀어줍니다. 뒤로 밀어주고 내리고 1cm 접은 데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지금 이렇게 뒤에 보시면요, 이 지퍼 시접과 지금 아까 1cm 접은 시접과 이렇게 거의 맞죠? 같이 이렇게 해야지만 이게 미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0.1mm로 지금 스티치 박음질을 해줬습니다. 짧은 거를. 그리고 요 큰 거는요, 2cm를 접으세요. 이렇게 2cm를 접고요. 접고 이 노루발을 이쪽 손으로, 지금 아까는 왼쪽에 썼는데 지금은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해놓은 다음 지금 2cm 접은 거를 우리가 지금 현재 숨은 지퍼를 달고 있죠. 숨겨야 되겠죠. 이렇게 숨깁니다. 이렇게 보시면 요 2cm 접은 이 시접과 지퍼 시접과 같이 맞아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 노루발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바꿔줬습니다. 이렇게 여기에서 3cm 정도 와서 건너가 가지고 지퍼를 타고 내려가야 되거든요. 그거는 왜냐면요, 양쪽에 3cm 정도씩 이렇게 잡아줘야 이게 이렇게 벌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역할로 양쪽에 3cm씩 이렇게 잡아주는 역할이죠. 그래서 그러려면 지금 현재 아까 2cm 접은 그 시접과 이렇게 보시면 이 시접과 이게 맞아야 됩니다. 이렇게 뒤에 이렇게 맞고 여기서 잡은 이 선을 이렇게 잡고 3cm 박음질을 해줍니다. 한 3cm 정도 박음질 해주고 바늘을 꼽아 놓은 다음 들고 지퍼까지 넘어옵니다. 지퍼 알까지 넘어오고 들고 다시 이렇게 하시면 지금 여기 보세요. 여기 아까 2cm 접었죠? 지금 이렇게 됐어요. 여기에서 여기까지 3cm 와서 물려주고 여기 지퍼까지 넘어가서 지퍼를 타고 내려올 거거든요. 이렇게 쭉 내려올 건데, 그럼 내려오면 시접이 이렇게 같이 맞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잡고 이렇게 엎어서 그대로 바느질 하시면 됩니다. 또 이렇게 바늘을 한번 꼽아 놓고 다시 제대로 박히고 있는지 이렇게 보시면 2cm 접은 시접과 요거와 똑같이 맞아야죠. 처음에 모르시는 분은요, 핀을 꽂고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또 2cm 접은 거를 끝과 끝을 이렇게 맞춰서 잡고 그대로 박음질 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요, 지금 지퍼알이 여기 있는데요. 슬라이드가 여기 지금 있죠. 그러면 여기까지 와서 어떻게 해요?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바늘을 꽂고 열고 지금 지퍼알을 이렇게 뒤로 당겨주는 겁니다. 그리고 박음질을 하시고 슬라이드를 내려주면 돼요. 그리고 다시 흐트러졌으니까 다시 한번 보세요. 요거와 지퍼 시접과 요 2cm 시접과 마주보고 잡고 그대로 쭉 박음질 하시고요.
또 박음질 하시고 또 어떻게 해요? 아까 저기 처음처럼 3cm 이전에 바늘이 꼽힌 상태에서 열고 지금 노루발대를 올리고요. 그 다음에 노루발대를 다시 내리고 지퍼를 건너옵니다. 건너와서 여기 0.1mm 정도 이렇게 시접을 잡아주고요. 이렇게 내려서 박음질하면 깔끔한 숨은 지퍼 달기가 완성을 하였습니다.